배드민턴 남자 복식 세계 일 위인 이용대 유연성조가 팔 강에서 세계 십이 위인 말레이시아조에 역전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콕과콜라 뉴스 최재훈입니다. 이번에 아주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살짝 걱정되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한국 badminton 전성기를 이끌었던 남자복식 일 대장 이용대 유연성조의 복귀 소식입니다. 이용대 유연성조는 이천이십 년에 열리는 도쿄올림픽을 목표로 다시 한번 팀 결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용대 유연성조는 이천십육 년에 열렸던 리우올림픽을 끝으로 국가대표 잠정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이용대 선수는 이천십육 BWF 슈퍼시리즈 남자 복식에서 마지막 국가대표 생활을 했고, 유연성 선수는 그 이후에까지 국가대표 생활을 하다가 은퇴를 했습니다. 한편에서는 이렇게 은퇴 선언을 한 두 선수가 국가대표 복귀가 가능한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천십육 년도에 있었던 이용대 선수의 인터뷰 영상을 먼저 보시죠.
리우 올림픽을 끝으로 국가대표 은퇴를 어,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뭐 후를 털어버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 이제 국내 리그나 해외 리그를 통해서 좀 badminton을 좀 즐기고 어, 실력이 된다면 또 도전해볼 의사도 있, 있긴 하지만 지금은 어, 국가대표 생활을 한 십오 년간 해오면서 너무나 큰 부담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네, 지금까지 이용대 선수의 인터뷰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인터뷰 내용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인터뷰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용대 선수는 자기의 실력이 그때까지 된다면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리우올림픽이 끝난 직후 잠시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즐기면서 운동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런 인터뷰 내용대로 이용대 선수는 국가대표 잠정 은퇴 선언 후 김기정 선수와 새로운 팀을 꾸려 여러 세계대회를 나가 초반에 아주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초반에. 국내 리그에서도 요넥스에 소속되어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용대 선수뿐만이 아니라 유연성 선수도 김덕영 선수와 새로운 팀을 꾸려 세계 무대에 도전을 했지만 그리 좋은 성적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소속팀 수원시청에 소속되어 활발한 실업리그 활동을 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이용대 김기정조의 초반 성적은 아주 좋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이용대 김기정의 단점은 뚜렷했고 이에 따라 성적은 부진했습니다. 한때 이용대 유연성조의 최대 라이벌이었던 인도네시아의 아산 세티아완.
이 두 선수는 나이가 이용대 유연성 선수보다 조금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팀을 꾸려 아주 좋은 성적으로 세계대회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용대, 김기정 선수 두 분 다 개인 실력으로 봤을 때는 정말 대단한 선수는 맞지만 팀으로서는 안 맞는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이용대 선수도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요? 거기다 한때 최대 라이벌이었던 아산 세티아완이 아직도 세계대회를 건재하게 누비는 것을 보고 도전 의지를 갖게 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 유월에 있을 호주 오픈에서 이용대 유연성 선수가 복귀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천십 도쿄올림픽 참가를 위해서는 아주 좋은 성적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 동호인들은 이용대 유연성 선수가 복귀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반응부터 보시죠. 이용대 유연성조가 복귀를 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좋아하는 이용대 유연성조가 복귀를 한다니 정말 반갑습니다. 응원할게요.
긍정적이고 흥분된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한편에서는 이용대 유연성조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는 걱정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용대 유연성조가 복귀를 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용대 유연성조의 복귀 정말 반갑지만 과거의 명성을 해칠까 한편으로는 염려가 됩니다.
이렇게 이용대 유연성 선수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동호인분들의 걱정스러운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이용대 유연성 선수의 복귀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용대 유연성 선수에 대해 걱정은 없어요. 왜냐? 이용대 선수는 한국 남자 복식에서 세계 랭킹 삼십일 위로 가장 높은 등급을 유지를 했습니다. 유연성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걱정하는 것은 대한배드민턴 협회입니다. 지금까지 선수들한테 한 게 있죠. 이용대 유연성, 이 두 전설이 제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 제발 배드민턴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용대 유연성 선수 복귀에 대한 콕과콜라 뉴스 최재훈이었습니다. 뭐 많이 부족하지만 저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걸 키보드로 두드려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이쪽에 구독과 이쪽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이런 이슈가 있으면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